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water heater를 바꿔보겠습니다. 어, 지금 물이 많이 새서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어, 일단 물이 샌다 그러면 확인해야 될 곳이 이런 water supply 쪽이나 여기는 찬물, 뜨거운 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release valve인데 여기도 다 드라이하고 여기 밑에 뚫린 부분도 네, 다 드라이합니다. 손으로 만져보면 이게 젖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네, 고개를 눌러 저는 다 확인해 봤는데 어, 드라이해요. 그런데 이제 여기를 보면 이 안에 손을 넣어 보시면 여기가 축축해요. 어, 이 말은 안에 있는 물 탱크에 이제 구멍이 나서 이제 이거를 더 이상 쓸 수가 없다는 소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 전체 물 water heater를 어, 새 걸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네, 같은 회사 거고 같은 gallon이고요. 네, 뭐 energy efficiency unit은 아닌데 어, 기존에 쓰던 거랑 같은 좀 저가의 모델을 이용해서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해야 될 일은 어, 먼저 여기 어, 그 파일럿 불 지피는 곳인데 어, 이것을 이제 off로 만들어 주고요. 네, 여기도 이제 화살표가 있는데 돌려서 이게 off 포지션에다가 갖다 놓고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 가스를 이제 잠그러 가보겠습니다. 어, 원래 요런데 이제 가스 밸브가 다 있는데 여기 지금 이건 오래돼 가지고 완전 freeze가 돼 가지고 어, 저쪽에서 잠가 볼게요. 어, main water valve를 잠그고 네, 네, main water valve도 잠그겠습니다. 네, 잠그고 이제 가스도 잠... 여기 garden hose를 가지고 와서 여기 drainage pipe에다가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끝은 어, 아무 어, 배, 배수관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저희는 딱히 없어서 여기 sump pump 있는 데다가 네, 부어놓을게요. 예. 네, 여기다 sump pump 있는 데다가 꽂아놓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일자 screwdriver 있잖아요. 여기를 해서 돌리면 이 밸브가 열려요. 네, 지금 열렸, 열었거든요. 네, 물이 나오죠? 네, 이제 어, 가스 파이프를 어, 이, 옛날, 옛날 유닛에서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어, 오래돼서 freeze가 돼서 잘 안 돌아갈 텐데 이런 큰 파이프 렌치를 사용해서 일단 이런 union 같은 게 보이면 어, 네, 이쪽으로 돌려주셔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빼줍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제거를 이렇게 연결 분리를 시켜주고요. 네, 어, 이제 이런 어, 상수도 어, water supply line이 있는데 이쪽은 찬물이 내려오고 이제 덮여진 다음에 이제 여기서 뜨거운 물이 위로 올라가서 지- 집 전체로 나가는 거거든요. 어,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이 선이 전기선 있죠. 이거는 뭐냐면 어, jumper line이에요. 어, 비상시에 이제 grounding을 할 때 이런 수도관도 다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ground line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전기가 이쪽으로 흐르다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밑에 appliance가 있으면 전기가 밑으로 어, 흐르는 거를 어, 이 appliance 때문에 막기 때문에 이쪽에 어, 와이어를 양쪽에 접지를 시켜줘 가지고 그라운드가 잘 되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electric 어, jumper라고 하는데 어, 이 라인도 제거를 했다가 나중에 다시 붙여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 vent도 이제 chimney랑 연결돼서 이제 밖으로 나가는데 어, 여기 연결돼 있거든요. 이 나사 이 집 스크류를 네, 이제 water supply를 바꿔야 될 차례인데 어, 여기가 지금 물이 내려오는, 파란물이 내려오는 supply인데요. 어, 지금 이게 오래돼 가지고 어, 돌려지지가 않아요. 그래갖고 이 밸브를 제거를 하고 새로운 이 볼 밸브를 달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열리고 이렇게 하면 닫히는 볼 밸브를 새로 달 건데요. 어, 일단 어, 빨간 이 선은 이 뜨거운 물이 나가는 선이고 이게 이제 이쪽으로 내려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선도 어, 이렇게 내려 이렇게 파란 선도 이렇게 가는데 어, 이거를 살짝 제가 구부려 놨어요. 이유는 어, 이 밸브가 들어올 자리가 이렇게 십팔 인치로 하게 되면 이게 끝으로 돼버려 가지고 닿거든요. 그래서 자리가 안 나와서 일단 요 놈을 살짝 구부려 가지고 이렇게 단다. 여기 밑에서부터 보니까 아, 아, 이렇게 되는구나. 네, 여기다 이렇게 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위에다가 이렇게 놔가지고 밸브를 달 수 있게끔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암놈이고 이제 이게 숫, 수놈이기 때문에 이게 이 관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계산해 가지고 이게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이 정도에서 여기까지 보시면 여기 밑에까지 있거든요. 여기까지 여기 그 여기까지 저희가 필요해요. 여기서 자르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놈은 한 이 정도? 아, 예. 여기도 이 밑에까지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겠네요. 아니고 여기 이 정도에서 자르면 될 겁니다. 네, 그러면 음, 일단 자른 라인은 했지만 어, 무조건 짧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요거를 일단 떼고 나중에 한번 재본 다음에 한번 더 자르면 되기 때문에 rough cut을 여기서 rough cut을 한번 해줄게요. 한 rough cut은 한 대략 넉넉 잡고 한 여기서, 이것도 넉넉한 여기서 rough cut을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강 자르는 거죠. Rigid 음, copper tubing 자르는 tool을 가지고 잘라볼게요. 음, 네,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한번 조인 다음에 또 돌리고 한번 그냥 잘렸습니다. 네, 다음에 여기도 rough cut을 네, 빨간색 제 라인도 어, 이거는 이제 고, 고루 펴줄 거예요. 스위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길이를 재보니까 어, 여기 라인 안쪽까지 해서 여기까지 잘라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가스 라인을 이제 여기다가 연결을 시켜줄 겁니다. 이 본체에다가 여기서 여기. 네, 그래서 저는 밸브도 하나 달아줄 건데요. 이것도 볼 밸브고, 어, 일단 여기는 이제 flare tip이라 그래요. Flare tip. 이건 flare tip이라 그러고, 여기는 그냥 thread 엠피티 tip인데, 음, flare tip에는 음, 여기 sealant나 뭐 테플론 테이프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metal to metal로 붙어야지, 오히려 이거를 하게 되면 leaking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 부분이 이렇게 flare tip이 이쪽으로 곧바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서 이렇게 예쁘게 선을 꼬아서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sealant로 한 번 더 seal을 할게요. 이제 이놈을 이 정도 발라주고, 그다음에 이제 이 옆쪽도 sealant를 발라줍니다. 밸브가 달렸고요. 이제 이 flare tip은 아무것도 안 하고 바로 이걸 꽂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도 이제 한번 열어보세요. 여기 열면 어, 하나, 한쪽은 flare tip인데 이제 한쪽은 flare tip이 아니죠. 그럼 flare tip은 그냥, 네, 그냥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만 실을 하면 됩니다. 네, 이제 깨, 어, 가스관을 여-, 오픈을 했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작업인데, 어, detector입니다. Leak detector. 비누방울인데, 아, 비눗물인데요. 어, 이거를 이 가스 연결 부위마다 이제 발라주세요. 이게 이런데 여기에 연결 부위마다 이제 비눗물을 바르면 여기 가스 leaking이 있으면 이 연결 부위에서 비눗방울이 생기거든요. Leaking 있는 걸 찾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 뽀글뽀글거리죠, 저기. 지금 저기 가스가 지금 새고 있는 겁니다. 어, 저게를 더 조여줘야 돼요. 네, 가스를 on이 돼 있고 이 상태에서 파일럿 버튼 밑에 화살표가 파일럿 버튼을 향하게 한 상태를 냅두시고요. 예, 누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점화 버튼이거든요. 예, 이 점화 버튼을 열 번을 눌러야 된답니다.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좀 기다리세요. 그러면 이쪽에 불이 붙는 게 보이실 거예요. 보세요. 네, 불이 들어오죠? 네. 네, 끝났습니다. 네, 간단하죠. 네, 사실 뭐 가스랑 그 물선 두 개만 이어주면 끝나는 거고, 네, 이렇게 해서 water heater 한번 교체해 봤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